할렐루야, 참 좋은 아침입니다. 어느덧 여름이 가고 가을의 초입에 들어서 있습니다. 계절의 변화 속에서 새삼 하나님의 운행하심을 느끼게 됩니다. 머물러 있는 것 같고 늘 그대로인 것 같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우리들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하나님이 선하시다면 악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요? 어, 한나 아렌트라고 하는 철학자가 쓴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책에는 악의 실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당시 예루살렘에서는요, 독일 나치스 친위대 장교였던 아돌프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사람의 재판이 열립니다. 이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히틀러의 명령을 따라 유대인을 대량으로 학살하고 보다 효과적으로 사람 죽이는 일에 깊게 관여되어 있던 사람입니다. 한나 아렌트는 미국 잡지 뉴요커의 특파원 자격으로 아이히만의 재판에 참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면서 수많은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아마 아이히만은 머리에 뿔이 달린 악마의 모습을 하고 있을 거야. 그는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는 냉혈한일 거야. 그는 생각해 보게 되죠. 그런데 재판을 다 지켜본 아렌트가 큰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토록 끔찍한 일을 저지른 아이히만이 지극히 평범하고 자녀들을 걱정하는 가정적이고 특별할 것 없는 한 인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서 나오는 개념이 악의 평범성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악은 사탄의 지령을 받고 악마의 명령에 따라서 행동한다고 자행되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향한 적극적인 선택을 하지 않는 모든 것은 악해질 수 있다. 생각 없음, 그것이 바로 악이다. 주어진 구조 안에서 살아가는 익숙함이 악의 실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둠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어둠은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빛의 부재로부터 어둠은 등장합니다. 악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요? 악은 선의 부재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지난번 말씀, 선에 관한 말씀이었죠. 이어서 오늘은 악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어, 여러분, 지난번 선이라고 하는 개념을 기억하시죠? 그걸 알아야 악에 대한 말씀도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는 흔히 선과 악을 윤리적인 기준에 맞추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착하고 이타적인 행동, 그리고 좋은 말들과 베푸는 삶을 우리는 선하다 그렇게 말하고요. 누군가를 해하거나 비방하고 피해주는 것을 악한 삶이라고 이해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경적인 이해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선이 뭐라고 했죠? 하나님의 원래의 모습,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 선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신 것이 바로 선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악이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악이란 하나님의 선하심이 훼손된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일그러져 버린 그 모습이 바로 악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볼 수가 있는데요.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어, 이 말씀은 에덴, 그러니까 에덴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행복인데 하나님의 지음받은 인간이 범죄함으로 행복으로부터 멀어져서 세상 가운데 수고하고 땀 흘리고 노력하고 발버둥 쳐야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버렸다는 징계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세상에 악이 있습니다. 원래 사람은요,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신 것들을 값 없이 받아 누리고 관리하는 삶을 살도록 지음받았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청지기라고 말하죠. 즉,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의 삶은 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행복의 동산은요, 에덴 동산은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들에게 선택권은 없습니다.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수 있는 대가와 보상과 조건의 세상이 된 것입니다. 이 세상을 향한 성경의 진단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떠난 인간이 자신의 행위를 원인으로 제공하고 그에 따른 결과를 보상으로 받아 살아가는 삶의 방식, 즉 인과율의 삶을 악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종교적인 용어로 말하면 율법적인 삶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이 뭐예요? 사람이 주체가 되어서 그 행위의 기준에 따라 의로워지기도 하고 악해지기도 하는 그 조건을 말하는 거죠.
어, 여러분, 성경이 선하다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이 어, 은혜의 관계 속에서 주신 것을 받기도 하고 드리기도 하고 누리며 관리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며 보시기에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것을 선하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반면에 인간이 자신이 주체가 되어서 수고하고 애쓰고 몸부림치는 삶은 자기 스스로를 증명해야 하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고 말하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이런 질문이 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럼 수고하고 땀 흘리는 모든 사람이 악하다는 말입니까? 네, 맞습니다. 로마서는 이렇게 말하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어, 또 이런 질문이 연달아 생겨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문제가 됩니까? 이 논리대로라면 놀고 먹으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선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어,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는 그렇게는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학생이 공부를 하지 않고 놀기만 하면, 가장이 일하지 않고 그대로 머물러 있다면, 목회자가 열심히 목회하지 않고 그냥 은혜만 구하면서 살아간다면, 어, 에덴을 잃어버린 인간은요, 어쩔 수 없는 이 구조 안에서 경쟁함으로 결과를 만들어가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누구도 이 구조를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러나 유일한 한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기쁨을 잃어버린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이끄심, 하나님의 공급하심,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창조가 무엇인지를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께 의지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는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은 완전한 선을 누릴 수 있는 삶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가 허락하시는 은혜를 통해서 날마다 작은 선하심을 맛보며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을 통하여 에덴이 회복되는 날에 우리는 그분의 선하심 가운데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뜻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그때 악은 물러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내 삶 가운데 임하게 됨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내 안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것 같은 내 인생 가운데, 그러나 하나님, 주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을 맛보아 알아가게 하시고 오늘 주의 자비하심과 긍휼이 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님을 붙들 때에 더욱 강하게 나를 붙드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